정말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니까.
형, 어, 어떡하지? 어떡할까요? <laughs> 너 위험, 위험 수준 사가 아니에요 이거. 아, 허, 헐. 저 마이크 꺼져 있었네요? 내 한 시간이 녹화가 마이크가 날아갔잖아. 아, 큰일 났네요. 아니, 이, 이 말 없이 이걸 하고 있는 방송을 보고 계셨던 거야? 나 진짜 소리 개질렀는데 개 무서워가지고. 오메 씨. 야 잠깐만, 야 불이 꺼져서 안 돼. 빨리 가. <laughs> 아니 잠깐만. 야 잠깐만. 아니 잠깐, 이거 후원 소리 왜 막혀 있어요? 아니 나, 난 막아놓은 기억이 없어. 그러면은 처음부터 제가 speedrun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 보이시나요? <laughs> 제가 마이크 끄고 이걸 다 깼어요 지금. 순수 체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시작은 이렇게 시작하더라고요. 그레이스 첸, 로버트 첸. 제가 로버트 첸입니다. 대충 학생들이 실종됐다 머시갱이 어쩌고저쩌고.
I need to break the glass. Hope nobody hears this.
그리고 여기 돌멩이로 다 으깨. 허! 이 싸가지 없는 학교 다 부숴주겠어. 저는 이제 무섭지 않아요. 왜냐? 무려 한번 해봤거든. 디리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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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짝짝 쿵짝짝. 난 이 게임을 해봤어요. 오! 에그 타이머 이런 게 있었네? 이거 처음 봤어요. 에그 타이머 잘 모르겠는데 제가 오! 야, 써버렸어! 제가 몬스트럼을 했던 경험에 의하면 괴물 어그로 끄는 용도입니다. 근데 갖다 버렸네요. 이젠 쓰레기야. 아 그냥 난 실물, 실물만 보여주려고 했는데 이런 방이 있었어요? 야, 여기 구조가 맨날 바뀌나봐. 이거 완전 backroom이잖아. 어, 이러면 speedrun 아니야, 오히려 좋아. 처음부터 하는 느낌 나잖아. 마법의 팔 번 공이. 어, 그래 그래. 어?
This should open the janitor's closet.
방금 저 애기가 괴물이거든요? 열쇠를 먹으면 그때부터 활동하는 미친 베이비인데. 마법의 팔 번 공! 위험 수준 삼. 예, 얌마. 너 삼밖에 안 돼. 보다가 달려서 열쇠만 열고 쳐다봐.
어.
This should open the elevator.
예, 그 제 눈을 파먹는다고 그랬어요. 설명해서. 잠깐만! 열어! 야, 나가! <laughs> 사실 아까도 문 열었다가 저 날아다니는 저 리퍼 같은 녀석한테 잡혀 죽었거든요. 자, 여기는 조용히 해야 돼요. 조용히 해야 돼. 앞을 못 보고 소리만 듣는 녀석이 돌아다녀요. 여기서 책 네 권을 찾아야 되는데 제 에이에스엠알 좀 듣고 계십시오. 아까 여기 한 번에 깼어요. 얘 위험 수준 육이야. 책 네 권 지금 하나 찾았어. 개 무서워. 개 무서워. 일단 저 풍선들이 다가와요. 저 풍선을 맞으면 아마 큰일이 날 것 같은데 아까 안 맞아서 잘 모르겠어요. 어, 스크류드라이버. 아, 이거 씁시다. 간다, 간다, 간다. 제발!
아, 근데 screwdriver 버리고 왔어요. 아니, 책, 책이 칸을 너무 많이 처먹네. 공이 더 쓸모 있을 것 같아서 공 들고 왔음. 휴, 제가 아까 여기까지 딱 깼어요. 아닌가? 아, 이 다음 판까지 깼어. 제가 이유는 모르겠는데 여기 아까 거의 십 초 만에 깼거든요? 아까처럼 해볼게요. 맞아, 이, 이게 있었어요. 이걸 돌려. 그러면 물이 차거든요? 그리고 어디론가 가면은 길이 열려. 저기다. 오이자. 어, 여긴 굉장히 쉽더라고요. 아, 그냥 원래 쉬운 챕터인가 보다. 이 다음 챕터 시작할 때 방송을 다시 시작한 거예요. 근데 여기가 저희 지금까지 있던 그 일, 이, 삼 챕터 합친 것 같아. 아, 매직볼 써보자. 위험 수준 오? 아니야, 그래도 그 도서관장보단 낮아. 선배 연구원들을 뭐 어쩌고 저쩌고. 예, 전략을 수집하래요. 오, 뭐야. 잠깐. 아, 잠깐, 혹시? 불 끄면 오는 그 녀석? 오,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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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Shit.
저기에 들어갔다가 튀겨진대!
I need to cut the power off somehow.
Speedrun speedrun! 가위, 삼각자, 젓가락, 배터리, glow stick, 십일 번 항목, 빨리! 아, 짱구 브금 틀고, 틀고 할까? 아이, 너무 무섭네 진짜. 장난 아니고 저기 계속 쫓아온다고 생각을 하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지 않아. 여, 여수 밤바다, 여수 밤바다, 오, 빠빠라빠라빠빠. 어, 잠깐만, 애기 소리도 나는데? 아, baby! My honey! 문 닫아. 아니, 문 닫아! 오! 아, 아, 위험 수준 팔이야!
개 무서워 씨. 야, 불 켜!
But that means all the lights are gonna be off.
아. 야, 이거 지나갈 수 있지? 지나갈 수 있지? 난 믿어. 야, 문 박살났네? 배터리 교체! 하하하하. 개 무서워. 그래서 어떻게 깨는 건데? 아, 이제 여기 돌아오면 되는 거 아니야? 내가 방금 전기 껐잖아. 그죠? 어, 여기다. 가자! 이제 갈 수 있잖아! 갑니다. 아, 이제 까까. 수영장. 여기 들어가면 죽어 혹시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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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어, 그래도 여긴 밝아서 좋다. 여기도 열고 들어가야 되나 보네. 그래, 너무 어둡기만 하면 게임 재미없어. 이런, 이런 느낌이 있어야지. I hear is whispering. 잠깐! 마법의 팔 번 공! 아직, 아직 안전해. 오, 잠깐만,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? 루니가 뭐야? 캐나다 달러. 마법의 팔 번 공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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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위험 수준 영인데? 영인데? 하하, 이 자식이 놀래켜. 누가 봐도 중요한 무언가가 있는데? 잠수를 또 해야 돼? 아, 아니 숨 삼 초도 못 참아? 개복치도 삼 초는. 어? 잠깐, 이거 있는데? 재밌겠땅. 아, 올 저번 여름엔 못 갔거든요. 어, 어. 너무 즐거우셨나 본데? 근데 이 keycard 쓰는 데가 어디 있지? 아까 거긴 이... 에? 어, 잠깐만, 이거 위험해! 야, 이거 뭐야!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! 어메, 씨발! 아!
<laughs> 어, 님들아 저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요. 아 잠깐만. 아, 자, 나 물 좀. 아니 씨, 야 저게 위험 난이도 사라고? 아니 마법의 팔 번 공 이 개 구라쟁이 이거. 아 근데 진짜 개 무섭다. 저거 어떻게 도망쳐야 돼? keycard로 여기 지나갈 수 있나요? 아 되네? 오! 아니 내려가는 게 아니라 얘가 올라오는 거였구나. 사실 빡겜은 아니었고 노마이크로 소리만 겁나 질렀어요. 개 무서웠거든. 전자레인지 개 구식이네 이거. 근데 누가 나한테 속삭여. 위험 수준 사. 잠깐만. 말 걸지 마! 어 여기 아까 문 앞에 있던 거기잖아. 이거 타고 가라는 소리네? 어메이, 저거 도대체 뭐냐고. 왜 자꾸 나 쳐다보고 가냐고 이 외계인같이 생긴 놈아.
너 정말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니까.
형, 어, 어떡하지? 어떡할까요? <laughs> 너 위험, 위험 수준 사가 아니에요 이거. 아니 씨발. <laughs> 이게 사면 오, 육, 칠, 팔은 뭐냐고. 우후. 어? 신비한 레시피? 눈, 달, 스노클. 뭔데? 셋 다 없어요. 어? 어? 아! <laughs> 개무서워. 반가워요. 교양 넘치는 공포게임 방송 배빛의 방송입니다. 목이 너무 아프고요. 나 좀 그만 쫓아오면 안 되겠니? 야, 이 뱀대가리야, 와봐. 왔네. 야! 야, 이 바보 멍청이 똥개야! 모가지만 길어가지고 한국에서 넘어지면 일본까지 해저 케이블 연결될 놈아. 밟아. 오, 쉣! 이 꼬리로도 공격하네? 아니 어이가 없네? 아니, 아 열받잖아요. 아, 아 꼬리 밟고 도망쳐서 저 이 층 올라갈라 그랬는데. 이거는 왜 있는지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, 아 이거 그거네. 달, 눈, 스노클. 스노클은 어딨어?
저 있구나. 야! 너 오버워치로 따라와. 너 육십육 번 국도로 따라와. 아, 쟤 챔피언이에요? 아이, 따라오지 마. 아니, 넌 뭐야 도대체? 어? 넌 뭐냐고. 이 미쉐린 타이어같이 생긴 애 이 누구냐고. 아, 진짜. 어, 어, 진짜. 어, 진짜. 배빛 없다. 배빛 없다. 어? 어? 야, 파괴법 찾았다? 아, 좀 가. 좀 가라고. <laughs> 아이, 빌어처먹을. 아니, 왜 갖고 놀아? 어? 봐줄 것처럼 해놓고 왜 나 갖고 노냐고. 좋냐? 좋았냐고. 스노크를 찾고 싶긴 한데요, 저도. 아, 혹시 여기 내려가는 거니? 아, 나 이거 올라오는 건 줄? 아, 몰랐다, 얘. 어? 우와. 쌈쌈 해주고. 입 가리라니깐 얼음. 와! 아, 나 진짜 이거 심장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, 이 게임. 아니, 뱀 언제 나옴이 아니라 뱀이 나오면 안 돼요. 뱀 한 다섯 번 더 마주치면 나의 목에서 피 나올 것 같아. 뱀빛 이러네. 자, 눈, 눈, 달, 어, 열어. 스노크. 닥쳐. 됐다. 왔습니까? 안, 안 왔어, 안 왔어, 이 새끼야. 어? 오. 방수 캠코더 케이스.
에이, 설마 날 봤겠어? 에이, 설마 날 봤겠어? 이거나 읽읍시다 우리. 그들은 오늘 우리를 아주 일찍 깨웠다. 알람이 시끄럽게 울려 퍼졌지만 이번에는 달랐다. 평소처럼 우리를 침대에서 깨우던 관리인들 대신 큰 총을 든 군인들이 문 옆에 조용히 서 있었다. 무서웠다. 오늘 하루는 내내 꿈만 같았다. 저도 지금 여기가 꿈속이었으면 좋겠어요. 어떡하죠? 저 뱀은 동작 감지 센서입니다! 진짜 개. 어? 잠깐만. 여기로 와서 절로 가면은 끝이지. 오케이. 가깝다. 아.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수 없어요. 아, 드디어 깼다. 어, 뭐야. 여기는 다음에 합시다. 이 부 오버워치 하도록 하겠습니다.